우리 찬송가 28장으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특별히 우리에게 오늘도 호흡과 생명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호흡과 생명을 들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부터 나와왔으니 하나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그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새벽부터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경제와 정치와 문화와 사회 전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발현되기 원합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우리를 사용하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목마른 심정으로 이 자리에 매일같이 나오는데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강사님들에게 힘 주시고 우리 성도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마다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대전중앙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직장과 사업장에서 생계를 이어갈 때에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특별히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지셔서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8장입니다. 이사야 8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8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이 새벽도 깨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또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사야 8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8장은 7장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아하스 왕 시절 주어진 말씀인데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나라가 서로 동맹해서 이 남유다를 침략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척이나 위기였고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죠. 하나님은 이미 7장에서 아주 강력한 징조의 말씀 하나를 주십니다. 임마누엘입니다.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러니까 엄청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서 남유다에게 주셨던 말씀, 특별히 아하스 왕 시절에 주셨던 말씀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다. 이 강력한 한마디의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8장에서는 그 임마누엘을 믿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태도를 보이는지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크게 두 가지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한 가지씩 살펴보죠. 그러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경험하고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임마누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경험하는 사람이 갖게 되는 첫 번째 삶의 태도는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것. 이게 오늘 보이는 임마누엘을 믿는 사람이 보이는 첫 번째 삶의 태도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12절부터 이렇게 설명하죠. 당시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나라가 동맹하고 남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들이 어떤 두려움이 있었냐면 이들에게 동조하는 반역자가 우리나라에 숨어 있다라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반역자를 색출하고 서로 의심하기 시작했고요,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그러니까 동조하는 세력이 있어서 이 반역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요, 서로 의심했는데 그거 하지 말래요. 자, 그러면서 이어지는 13절에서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요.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러니까 서로 의심하고 누가 반역자인지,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오는 그 상황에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정말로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경험한다면 너희가 두려워할 대상은 너희를 진짜 죽일 수 있는 대상 하나님. 우리를 살릴 수도 있고 우리를 죽일 수도 있는 대상 하나님. 근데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반역자들, 눈앞에 보이는 아람, 눈앞에 보이는 북이스라엘이 자기의 목숨줄을 쥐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다, 내가 쥐고 있다. 그래서 이어지는 14절도 보십시오. 하나님이 굉장히 독특한 말씀을 하십니다. 14절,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 하나님이 성소가 되어서 우리를 살리기도 하신대요. 자, 그 다음 말씀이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무슨 말씀입니까? 진짜 너희를 살릴 수도 진짜 너희를 죽일 수도 있는 건 눈앞에 보이는 저 군대가 아니라 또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반역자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목숨줄을 쥐고 있다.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는 사람은 우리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게 하나님이라는 걸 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서도 명확하게 이야기하셨죠. 10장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사실 우리 가운데 진짜 힘 있는 사람은요, 돈을 무서워하거나 상황을 무서워하거나 세상 권력 그 어떤 것을 무서워하는 것보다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벌벌 떨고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힘 있는 사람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러한 삶의 태도를 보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진짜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경험하는 사람이 보이는 두 번째 삶의 태도는요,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일 하나 잘 됐다고 너무 좋아하면서 소란 떨지도 않고요. 또 조금 일이 잘 안 된다고 다 실패한 것처럼 낭망하거나 좌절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조금 일이 잘 풀리면 하나님이 도와줬다고 엄청 소란 떱니다. 근데 조금 일이 잘 안 되면 아, 이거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다고, 나 일이 잘 안 풀려간다고 짜증내고 낭망하고 불평하고, 정말 그런 사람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이 조금 잘 풀려가면 다 잘 되는 것 같고, 일이 조금 안 풀려가면 뭔가 잘 안 돼서 불평하고 불만하게 되는 것. 근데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진짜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경험하는 사람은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일이 조금 잘 돼도요, 뭐 소란 떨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거야. 일이 조금 잘 안 돼도요, 낭망하면서 다 포기해버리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지금도 붙잡고 계시니까. 이사야가 지금 붙잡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무척이나 답답한 건 이사야예요. 북이스라엘과 또 아람이 동맹에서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8장에 가보면 뭔가 상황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요, 8장 1절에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자기 아기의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여러분 아마 어제 말씀 들으셨을 거예요. 마헬살랄 하스바스. 그 이름의 뜻도 좋지 않습니다. 전쟁에서 패배해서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답답해요. 분명히 일이 잘 풀려가지도 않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그 단 한마디밖에 없어요. 그 상황에서 이사야가 어떻게 합니까? 일희일비하지 않고 묵묵하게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자기의 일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새번역 성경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 이사야의 태도가 훨씬 더 잘 드러났는데요. 17절 이하부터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께서 비록 야곱의 집에서 얼굴을 돌리셔도 나는 주님을 기다리겠다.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다. 내가 여기에 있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아이들이 여기에 있다. 나와 아이들은 시온산에 계시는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는 살아있는 징조와 예표다. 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눈앞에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이사야가 하나님 그래서 언제요? 낭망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셔도 나는 주님을 기다리겠다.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다. 왜? 내가 여기 있고 내가 있는 이곳에 누가 계실 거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니까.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현재 삶에서도 조금 일이 잘 안 풀린다 하더라도 일희일비하지 말고요, 묵묵하게 성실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진짜 임마누엘을 믿는 사람이고요, 진짜 힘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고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내 삶이 아무리 흔들려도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시죠. 하나님 반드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 오늘 주셨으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셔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진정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매일같이 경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길 원합니다. 묵묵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것이기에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특별히 우리나라와 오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대한민국 불쌍히 여기셔서 사회 각 분야에서 하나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 국민들이 더 하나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 불쌍히 여기셔서 특별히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부흥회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새벽부터 나와서 부르짖으며 다시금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가을을 맞이하며 하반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해 달라고 우리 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를 위하여서, 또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제주 단기 선교 열매가 있게 하시고 또 안전하게 잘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또 우리나라와 오늘 말씀 붙잡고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인 삶의 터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할 때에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다른 사람, 다른 시선, 다른 권력, 어떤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만 두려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재 나를 살릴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요, 현재 나를 죽일 수 있는 분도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만 나를 살릴 수 있고 하나님만 나를 죽일 수 있기에 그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삶의 여러 구체적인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으며 성실하게 구체적인 삶의 터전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사야가 오늘 보였던 삶의 태도처럼 정말 어렵지만, 정말 노래 부르기 어렵고 찬양하기 어렵고 정말 살아내기가 어려운 숨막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지금도 내 옆에 함께 계시죠. 하나님 지금도 나를 붙잡고 계시죠. 지금도 내 곁에 계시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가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를 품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발현되길 원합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악법들이 사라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치, 경제 모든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으로 살아낼 수 있길 원합니다. 주여, 이 세상은 항상 어렵다고 어렵다 하지만 우리들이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우리나라 살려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더 하나 될 수 있게 하시고 손가락질하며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무릎 꿇고 우리나라를 위해 애쓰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예수 그리스도만이 머리 되길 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머리 되지 않고 예수님만이 머리 되어 그 아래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 이 시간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예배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부르치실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제주 선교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선교팀 가운데 열매가 있게 하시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들 다음 주에 특별 새벽 부흥에 나와서 은혜 받고 하나님 부르짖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말씀 듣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찬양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꼭 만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가정과 목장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다시 외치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구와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의 교구와 목장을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하오니 지켜 주옵소서. 교구와 목장 안에서 가정 안에서.